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주식회사 단해 에너지 환경사업부에 어, 몸을 담고 있는 안성규 수석이라고 합니다. 저희 단해는 어, 여기에 보시는 바와 같이 새로운 폐수 처리 시스템을 어, 개발하고 어, 여러 고객들한테 납품을 하는 회사고, 저희 회사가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설립을 해서 어, 다, 어, 공기압 기기를 가지고 맨 처음에 그 운영을 하고 있다가 저희가 이제 환경 쪽으로 많이 어, 선도를 하기 위해서 어, 자동차 회사 쪽에 여과장치를 납품을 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절삭유 쪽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어서 산업 폐수를 재활용을 하는 그런 시스템을 하고자 여기에 보시면은 폐수 처리를 하는 장비를 어, 독일에서 수입을 해서 어, 국내에 납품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폐수 증발 농축 장치는 어, 독일의 우수한 기술을 가지고 어, 국내에 납품하는 어, 설비로서 이 설비에 폐수를 백 정도로 집어넣게 되면 증류수가 구십 퍼센트, 그 다음에 농축액이 약 한 십 퍼센트 정도로 분리를 해서 어, 위탁 처리를 하는 비용을 절감을 할 수 있는 어, 장치입니다. 적용하는 그 공정상의 그 쪽은 자동차 가공 라인, 그 다음에 표면 처리 세척, 그 다음에 제약, 그리고 화학, 의료, 식품 쪽에 아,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 단해에서는 어, 현재 정부에서 시-, 실현하고 있는 그린 뉴딜 팩토리 정책에 맞춰서 이 설비를 어, 국내에 보급하려고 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홍보를 하고, 그래서 지금 자동차 계열사인 현대위아 쪽에 올해 칠월 정도에 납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위아 가공 공장에 납품을 함에 있어 가지고 실적을 쌓아서 금속 가공, 그 다음에 화장품, 제약 그쪽까지 계속 펼쳐나갈 예정에 있습니다.